사람들은 돈과 외모가 전부라고 한다. 하지만 여기 있는 사람들을 보라. 이분들은 누구보다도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했던 사람들이다. 그런데 왜 그토록 안타까운 선택을 했을까? 난 이 사람들을 조롱하려고 모아서 올려둔 것이 절대로 아니다. 내가 진정으로 존경했던 사람들이다. 이 냉정한 사회에서 얼마나 열심히 갈고 닦아 성공하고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줬던 사람들인가. 세상을 살다 보면 참 전혀 예상할 수 없었던 파도가 올 때도 있고 수없이 많은 짐들을 짊어지게 될 때가 있다. 그러나 여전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돈, 권력, 탐욕과 같이 보여지는 것이 전부라고 믿고 그런 사상이 너무나도 많아서 걷잡을 수 없이 퍼져버렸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사랑, 관계, 대화, 따스함 같은 우리의 심장이 계속 뛸 수 있도록 필요한 진정 서로를 위할 줄 아는 마음이지 탐욕이 아니라는 것이다. 지나치게 많은 강의팔이, 정치 세력 나눔, 극단적 언론들, 사기꾼, 책팔이 등 돈이 전부라고 믿게 만드는 사상들, 성공이 전부라고 믿게 하는 이가 너무나 많다. 이제는 어디를 가나 돈 몇 푼 주면 눈 딱 감고 거짓말도 뻔뻔하게 하는 시대가 되었으며 돈 몇 푼 주면 옆 사람 가슴에 칼을 꽂으라 해도 망설이지 않는 시대가 되었다. 그 속에서도 이겨내기 위해서 자신을 지켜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이들은 언제나 있다는 것을 기록해둔다. 단언컨대 정말 중요한 건 눈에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자신을 더 잘 지켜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나의 생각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언제나 돈은 수단이어야 하며 도구여야 한다. 그러나 도구가 목적이 되어서 삶의 길을 잃어버릴 때는 진정으로 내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회고할 필요가 있다. 나는 멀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사랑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싶다. 감사합니다.